자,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오늘 굉장히 주목되는 경기, PongTV 선수와 바카니 선수의 경기인데요.
그렇습니다. 특히나 이제 PongTV 선수야 뭐 사실 후레이 선수를 잡으면서 팀 미션에서 경기 내용 좋았습니다만 뭐 첫 번째 대진으로 나왔기 때문에 긴장감을 감출 수가 없을 겁니다. 통나무로 먼저 견제를 하죠.
용광로 출발했는데 얼음골렘 나오는 순간 바카니 선수가 표정이 별로 안 좋았거든요.
네. 그리고 사실 바카니 선수가 토네이도를 지금 밴을 했다는 것은 결과적으로 상대 팀의 벌룬을 굉장히 견제를 했다는 얘기거든요. 의식을 했다는 얘기거든요.
네.
베이비 드래곤 일단 카운터 쳐주고 쪼여줍니다.
나무꾼과 더불어서 초반에 움직임 자체가 일단은 뭐 방어에 좀 나섰었는데 코스트 정도를 좀 살펴보면은 어느 정도 선방하고 있는 양 팀의 선수들인데요.
네. 그리고 또 보시면은 이제 PongTV 선수, 퐁티비는 지금 호그라이더가 있기 때문에 사실 이제 바로 타워로 직접 타격할 수 있는 가장 그 선호하는 그런 유닛 중에 하나거든요.
사실 용광로 이거 굉장히 까다롭다고 PongTV 선수가 예선전에서도 좀 밝힌 바가 있었는데, 네.
맞습니다. 특히 호그라이더의 어그로를 끌 수 있는 요소이기 때문에 사실상 좀 짜증나는 유닛이라고 볼 수 있죠.
자, 지금까지 계속해서 엘릭서를 좀 아껴놨다가 두 개의 카드 오픈하지 않은 채 이번에 미니언들을 먼저 상대편 진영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네, 엘릭서를 좀 일단 모으고 있는 분위기 좀 많이 있습니다. 이건 뭐 사실 보시다시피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지금 오픈된 카드들을 보시면 1분대 후반의 물량 싸움으로 몰고 가겠다는 그 PongTV 선수의 의도도 약간은 엿보입니다. 물론 약간 그 섞여 있습니다. 호그라이더가 있고 물량 덱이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이제 후반대의 1분대를 노려보겠다라는 의도가 약간은 엿보이는 그런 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자, 일단 인페르노를 꺼내 들면서 상대편의 용광로를 지금 커버에 나서고 있는데 체력이 상당히 좀 많이 빠진 상황입니다.
네.
프린세스는 지금 계속 통나무에 이런 식으로 견제당하고 있거든요.
아, 그렇죠. 이제 프린세스가 뭐 공격력은 사실 좋습니다만 사실 말씀해주신 것처럼 사실상 이제 좀 방어력이 좀 약하기 때문에 활용되는 데 있어서 좀 애로사항이 약간은 있죠.
자, 안쪽에 들어오면서 이번에는 나무꾼이 위쪽으로 올라오고 있는 그 타이밍까지는 얻어냈습니다.
네, 이제 1분대가 무너진 상황에서 엘릭서 충분히 모은 상태. 지금 PongTV 선수의 반격이 어느 정도 예측이 되집니다.
이제는 상대편 체력이 890 정도 남아 있었는데 게임과 더불어서 이제 호그라이더 다시 한번 가동을 해보거든요, PongTV.
아, 그렇죠.
네.
PongTV 선수도 호그라이더로 일단 상대팀의 우측 타워, 아레나 타워를 이제 건드려주고 남아있는 타임 10초대입니다. 자, 골렘을 치고 들어오기 때문에 골렘의 카운터 인페르노가 일단 빨아들일 수 있거든요. 인페르노 타워가.
그렇죠. 이제 번개도 이제 어느 정도 쳤고 시간대가 10초 남은 상황에서 통나무가 아래쪽 덜 밀었어요.
야, 우측 아레나 타워. 시간! 네, 6초, 5초, 630. 체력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호그라이더가 바로 용광로가 어그로 끌어주네요.
자, 이젠 반대편 쪽으로 얼음골렘이 위로 올라오고 있는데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이 고블린 통도 굉장히 부담스럽거든요.
아, 그렇습니다. 지금 사실상 어떻게 보면은 남아있는
오! 잡아냅니다. PongTV.
네, 로켓으로 마무리.
이 로켓을 끝까지 아껴두고 있었다가 이 한 방을 한번 노렸습니다.
자, 2세트 시작했습니다. 자, 두 번째 세트, 일단 첫 번째 세트와 글로벌 밴은 같은데 덱을 변경할 수는 있거든요.
네. 아, 그렇습니다.
네.
사실상 이제 본인이 의식한 그 밴 안에서의 덱 구성이 나올 텐데 첫 번째 경기 같은 경우는 PongTV가 의도한 대로 1분대 후반에 물량으로 승부를 보겠다라는 것, 그리고 로켓으로 마무리하는 장면까지 본인의 의도대로 그 경기를 풀어갔어요.
네. 좋았죠? 네. 아, 지금 눈치 엄청 보는데요. 엘릭서 안 써요. 도둑을 첫 카드로.
아,
자, 볼러가 등장하면서 일단은 도둑을 한번 커버에 나서고 있는 바카니 선수.
네, 맛보기라고 볼 수 있고요.
네.
네, 머스킷병으로 일단 원거리에서 bowler를 살짝 때려주는 사이에 네, 자이언트가 올라갑니다.
아, 양 선수 모두 이제 자이언트를 기용하는 그런 모습인데요.
네, 아, 1법. 네, 그렇습니다.
우리 가법 중에 하나라고 평가받고 있는.
네, 사실 뭐 자이언트 잡을 때 저거만한 게 또 없어요.
네.
보시면. 네,
자, 이제 해골과 더불어서 상대편 진영까지 반으로 넘어왔거든요.
네네, 서로 비슷한 생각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는 그렇습니다. 일단 뭐 독까지는 준비했는데 역시 1법을 통해서 상대편의 메가미니언까지 정돈하는 그런 모습.
네, 그렇죠. 사실 메가미니언이 어떤 단독으로 활용되기보다는 뒤에서 받쳐주는 느낌으로 사실상 운영이 많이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서로 의식을 좀 많이 한 것 같습니다. 1경기 결과를 가지고요.
그렇습니다. 전설 카드 중에서도 상위층에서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통나무 견제입니다. 이번엔 엘릭서를 올렸고 마지막 카드 오픈이 바로 정제소입니다.
그렇습니다. 일단 번개로 살짝 견제를 해줬고, 이제 엘릭서 정제소를 뽑아들었다는 것은 역시나 이제 PongTV 선수도 사실은 다소 수비적인 성향으로 경기를 운영하되 1분대 후반의 경기를 어느 정도 생각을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네.
자, 해골과 더불어서 지금 유닛 구성도 그렇고요. 덱 구성도 그렇고요.
자, 자이언트를 양 선수 모두 위쪽으로 올려보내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아직까지 바카니는 마지막 카드 오픈 안 했습니다. 이제 곱하기 2배 엘릭서.
네. 1분대가 무너졌고 자이언트 투입하면서 진입합니다. 저 사실 자이언트와 머스킷병의 조합은 사실상 탱커와 힐러의 아주 새로운 조합이, 좋은 조합이거든요. 새로운 조합이 아니라.
네.
네, 근데 1법까지 서로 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자이언트가 거의 근처에 오기 전에 어느 정도 정돈이 됐습니다.
네,
그리고 역시 일렉트로 법사까지도 정리가 된 상황에서 머스킷병을 계속해서 조금씩 조금씩 늘려나가고 있거든요.
그렇지요. 네, 머스킷병이 사실 원거리에서도 활용도가 너무 좋은 그 유닛이기 때문에 사실상 자이언트가 벽을 타워를 향해서 달려갈 때 느린 속도로 잘 침입할 때 머스킷병으로 잘라낼 수 있다는 이점으로 선수들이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독을 어느 정도 깔아놓고 그쪽에 코스가 좀 많이 투여가 됐거든요. 일단 바카니에 이거는 상당히 많이 좀 쌓였는데요.
그렇습니다. 네, 번개로 일단은 한 번 더 때려봅니다만, 자, 1분 때 무너졌고 지금 시간은 거의 다 흘러갔고 타워 체력도 비슷한 상태입니다. 근데 엘릭서 정제소가 있는 그림이기 때문에 지금 이게 서든 데스에 들어가면 결과적으로 PongTV가 운영하는데 조금 더 유리할 수도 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이게 bowler로 데미지를 굉장히 많이 주긴 줬어요.
그렇습니다. 자이언트 지금 같이 진입을 하고 있는데 자이언트가 끝까지 돌아갈 수 있을지. 아, 1법까지.
자, 현재 이제 531 정도 남았거든요. 체력. 그래서 자이언트가 한번 몇 번 두렵게 아직까지 1000대가 안 무너졌고요.
네, 통나무를 일단 100을 더 추가로 깎아놨습니다. 자, 엘릭서 정제소에서 엘릭서는 추가로 1, 1 조금씩 다!
네. 89! 아! 바카니가 두 번째 세트를 잡아냅니다. 자, 3세트 경기 준비 끝이 났습니다. 1대1 상황. 아, 실질적으로 좀 PongTV가 A조의 분위기를 만들고자 나왔던 그런 장면이 있었는데 아, 쉽지 않아요.
그렇습니다. 네, 기선제압이라는 단어가 적절하다고 볼 수 있죠.
네.
PongTV를 1번 카드로 꺼냈다는 것 자체가요. 네.
아, 아무래도 뭐 순서 자체에 또 아쉬움이 있었을 것 같은데 먼저 미니언을 꺼내면서 출발했었고 같이 맞받아치는 바카니.
네. 사실 뭐 잔펀치를 좀 때려보겠다라는 의미가 좀 크죠. 미니언으로 사실 타워에 데미지를 주겠다기보다는요. 자, 머스킷병 카드 둘이 동일하게 꺼냈습니다.
광부와 이번에 fireball.
아, 미니언 패거리까지 바카니 선수요.
네.
네.
일단은 주로 이제 마법 카드들이 오늘 1경기, 2경기 마무리를 잘 졌기 때문에요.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다섯 번째 카드를 PongTV는 메가 미니언을 지금 꺼내들었습니다.
네. 자, 일단 아직까지 카드를 좀 아끼면서 코스트 활용하고 있는 현재 바카니고요.
네. 지금 엘릭서의 우위는 오히려 바카니 선수가 조금 더 있다고 볼 수 있죠. 현재 상황에서는요. 서로 지금 한 번씩 주고받았다고 가정을 한다면.
자, 공성 유닛 중에 가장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자이언트 꺼내들고 있는 바카니 네 번째 카드.
네. 사실 자이언트만큼 tanky한 유닛을 찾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죠.
네. 듬직하고요.
네.
자, 일단은 자, 미니언으로 현재 자, 미니언 패거리까지.
역시 자, fireball도 같이 가지고 있는 가운데 일단은 어느 정도 정리했습니다만 1800대까지 양 선수 모두 이제 체력이 비슷하게 타워 관리를 하고 나가십니다. 그리고 광부 적극적으로 써요.
그렇습니다. 네.
좋아하거든요, 저 카드 저요.
그렇습니다.
네.
지금 서로 지금 그 덱 구성 자체가 거의 흡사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네.
네, 지금 마지막 카드를 이제 광부 카드 꺼냈고요, 바카니 선수.
도리어 카드를 아끼던 바카니가 동시 다발적으로 다 썼고
와, 네네. 저 오히려 지금 왼쪽 아레나 타워 데미지를 조금 많이 입었습니다. 자, 근소한 차입니다만.
지금 PongTV가 고개 갸웃했거든요. 이거 한 200 정도는 원치 않은 타이밍이 줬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지금 더군다나 1분대가 아직 무너지지 않았다라는 걸 감안하고 1분대가 무너지면서 엘릭서가 2배 되는 타이밍, 불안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자, 한숨을 한번 쉬어보는데 자이언트를 다시 한번 꺼내듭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fireball과 광부가 있기 때문에 한 번에 체력 줄일 수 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더블 엘릭서 타임 지금 돌아왔고요. 자이언트로 이제 먼저 선투입합니다.
자, 아직까지 마지막 카드.
아, 머스킷병까지. 네, 지금 서로 똑같은 카드 꺼냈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광부 같이 썼고 아, fireball과 이어서 일단 다시 한번 그 위에 감전.
네. 그렇습니다. 미니언 패거리, 미니언까지 지금 추가 투입.
자, 엘릭서의 의미보다는 지금 서로 얼마나 빨리 진영을 들어갈 수 있느냐. 1분대 안에 저 타워의 체력을 조금 더 깎아놔야 됩니다.
오! 이제 마지막 타워는 이제 통나무였고 현재 그 위쪽에서 아, fireball!
아, Fireball!
아, 싹 정리됐네요.
야, 깔끔한데요.
네, 너무나 깔끔하게 정리가 됐어요.
맞습니다. 야, 자, 광부로 오, 많이 깎았습니다.
네, 깔끔하게 정리됐습니다만 침착하게 광부를 집어넣었던 판단. 하지만 체력이 거의 큰 차이는 없거든요.
아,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간이 거의 다 끝이 났고 아마 서든데스로 넘어갈 텐데 지금 여기서 저 타워 하나 때문에 승부가 바로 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양 선수 모두 바로 타워 견제할 수 있는 감전과 fireball을 광부도 있고요.
그렇죠.
바카니는.
양 팀의 자이언트를 누가 어그로를 빨리 끌어서 잘라주느냐가 사실 관전 포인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서든데스에서요.
그렇죠. 통나무는 밀어붙였습니다만 약간 늦은 타이밍 500대.
자, 밀어붙이고, 자, 100, 그렇죠. 100 깎았고요.
네.
자이언트 지금 밀고 내려옵니다. 머스크병이 지금 서로 견제하면서 둘 다 아웃됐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다시 한번 미니언 패거리들이 위쪽으로 등장하면서 자이언트가 아직까지 두드려주지 못하고 있어요.
네.
광부같이
한 대 때리면 200. 아, 두 대는 못 때립니다. 광부 들어오는데요.
광부가 있어요.
광부, 광부.
광부가. 하지만 여기서 일단 멈췄어요. 메가 미니언의 움직임도 굉장히 좋았고요.
그렇습니다. 자, 엘릭서가 충분히 있었기 때문에 자이언트 추가 투입합니다.
자, 광부는 이번에 뒤쪽으로 뒤쪽.
네. 오!
이거 방향이 약간 야, 이러면서 fireball 위쪽.
자, 야, 이거 Fireball 200 깎았고요.
아, 광부의 방향이 좀 애매한 거 아니었나요?
맞습니다.
네.
아, 조금 아쉬운 약간 미스가 아니었나 싶은데요.
네, 그냥 바로 킹타워를 때렸어요.
네, 지금 머스크병이 버티고는 있습니다만 자이언트가 지금 계속 밀고 들어옵니다. 한 대.
170대! 아! 마지막 한 방 여기서 바카니
아! 아!
이변을 만들어냈습니다. PongTV의 강력함 A조에서 자신있게 남았던 선봉 PongTV를 누른 선수는 바로 바카니 선수입니다.
네. 바카니 선수 지금 PongTV의 미스 터치를 놓치지 않았습니다.